안녕하세요. 1억으로 은퇴 생활이 가능한지 테스트 중인 1억 은퇴입니다. 지난주 나스닥 유기농 조정이 지나가고 어제 시원한 상승까지 이어지면서 이번 주는 상승을 했는데요. 제가 주구장창 6월달 들어와서 6월 25일부터 상승한다고 이제 나스닥 13년 패턴을 근거로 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다행히 예상한 대로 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다시 그 패턴을 말씀드리면 TQ 13년 데이터를 뽑아 봤을 때 이 기간은 2010년부터 2022년까지 13년 연속을 떨군 적이 한 번도 없는 이 상승 패턴이 확실한 구간 6월 25일부터 7월 25일입니다. 이번 주 상승하는 걸 보니까 이 파월 및 푸틴도 13년 연속 상승을 깰 수가 없는 듯 보입니다. 이러다가 다음 주에 또 날아갈 수도 있는 거고 언제든 상황은 이제 변한다는 걸 잘 알고 있고 믿었다가 발등 찍히고 등짝에 칼 맞은 적이 한두 번도 아니지만 일단 상승을 하고 나니까 간만에 기분은 좋은 것 같습니다. 현재 제 수익률을 보니까 지난주 마이너스 1,800만원에서 현재 마이너스 1,500만원으로 이제 본전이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 2주 전 국내 주식을 정리하고 이 남은 현금 2천만원으로 이 나스닥 패턴을 보면서 이 무지성으로 TQ와 QLD 나눠서 태웠는데, 그래서 현재 주식 평가액이 미국 주식 8,800만원, 국내 주식 2,800만원, 총 1억 1,600만원입니다. 계좌를 또 살펴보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이 올 초만 해도 다 파란색으로 물들어 있었는데 이 작년부터 존버하고 물타기한 결과 이렇게 빨간색으로 세 계좌 모두 점점 변해가고 있습니다. 작년 총 수익률이 최대 마이너스 4,800만원까지 내려갔었는데 이제 마이너스 1,500만원까지 왔으니까 CWEB로 잃은 돈을 이 TQ로 복구하는 그런 형국입니다. 평화로운 은퇴 생활이 쭉 이어질지 아니면 일터로 끌려가게 될지 계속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